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약간 얼굴 상기돼 있죠. 네. 휴가 갔다 와서 진짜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laughs> 오늘 화요일자 8월 22일 화요일자 휴가 갔다 와서 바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홍보 말씀 간단하게 <laughs> 하나 드리면요. 9월 5일부터 8주 동안 3기 실전 투자 스터디 1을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상단 참조해 주시고 많이 신청해 주세요. 제가 오늘은 Gate All Around를 이을 차세대 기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떤 기술이냐? 제가 한번 설명한 적이 있기는 합니다. BSPDN. 아, 정말 무슨 말인가? <laughs> 네. Backside Power Delivery Network. 가뜩이나 어려운데 외계어 같죠? 그래서 이 말을 인텔이 간단하게 이야기한 게 있어요. Power via. Via 이러면 이거 어드밴스드 패키징 쪽에서 많이 나오는 용어인데 눈치 빠르신 분들은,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이거예요. 자, 기존에는 우리 칩이라는 게 있으면 여기에 처음에 트랜지스터 올리죠. 트랜지스터 먼저 올리고요. 그리고 시그널 올리고 파워 올립니다. 순서대로 딱 짝짝 올리죠. 네. 짝짝짝 올립니다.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여러 박막을 쌓아서 네, 여기 회로를 구성하죠. 근데 이게 자꾸 미세 공정이 될수록 계속 복잡도가 증가하는 거죠. 복잡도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미세 공정하기 힘들어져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잔머리를 생각했냐? 자, 일단 트랜지스터하고 시그널부는 여기 올리는 거예요. 그대로. 그리고 요 파워부 있죠. 요거를 빼버리고 아래쪽에 올리는 겁니다. 파워부를. 칩 하나를 양면으로 쓰는 거예요. 그죠? 칩 하나를 양면으로 씁니다. 그러면 얘가 서로 통신해야 되는데 어떻게 연결하지? 그래서 여기서 구멍을 뚫는 거예요. 뭐를? TSV. 실리콘 관통 전극. Through silicon via. 자, 그래서 power via라고 하죠. Via. 그죠? 요거 구멍 뚫고 뭘로 채웁니까? 구리. 구리 가지고 채우는 거죠. 자, 요런 식으로 하겠다라는 거예요. 물론 당장 하겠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당장은 3나노 Gate All Around. 삼성은 3나노부터 하고 TSMC는 2나노부터 하죠. 선단 공정 팍팍 치고 나간단 말이에요. 그죠? 요거를 누가 하냐? 인텔이 하죠. 인텔이 가장 Power via의 진심입니다. 자, 요 기술 컨셉이 나온 거는 불과 2018년? 2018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이게 어디서 나오냐? 아이맥.
벨기에 연구 연합체 같은 거죠. 여기서 이제 처음으로 고안을 했는데, 인텔이 제일 먼저 여기 진심인데, 자, 인텔은 2024년에 양산하겠다, 적용하겠다 라고 이야기했고요. 삼성하고 TSMC는 2026년 적용하겠다. 자, 얘들은 이거 먼저 해야 되니까, <laughs> 그죠? 이거 먼저 해야, gate all around 먼저 해야 되니까 파워 비아에는 조금 요 다음으로, 그러니까 한 번에 다 바꾸면 너무, 요 트랜지스터까지 바꾸면 복잡해지니까 공정 맞추기가 어려워지니까 했는데, 인텔은 선단 공정이 좀 뒤처지니까 요거 가지고 좀 드라이브를 걸겠다 라고 이야기했고, 이번에 메테오 레이크라는 신규 CPU 있잖아요. 여기는 당연히 이제 고성능 코어도 있고 저전력 코어도 있을 거 아니에요. 저전력 칩 있잖아요. 요즘에는 다 chiplet이잖아요. Chiplet. Chiplet으로 하니까 요 저전력 칩에다가 요 파워 비아를 적용을 한 거예요. 저전력 칩에다가. 그래서 요거를 구현하겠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전공정에서도 TSV 들어가고 구리 채우고 하면 우리 어드밴스드 패키징 하고 똑같은 거죠. 이거는 굳이 층층이 쌓지 않더라도 여기 아래 위쪽으로 통신하기 위해서는 요런 엘리베이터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TSV를 뚫어서. 그러니까 요런 기술들이 계속 많아질 수밖에 없고, 요거는 이제 어드밴스드 패키징에서도 당연히 많아지는 기술이고, 그러면 어드밴스드 패키징이 되든 이제 선단 공정이 되든, 참고로 파워 비아는 2나노부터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2나노. 2나노부터 적용이 되는데, 그러면 TSV 쪽으로 공정, 그리고 bonding이 또 많이 필요하겠네요. 많이 보던 것들이죠. 그죠? 어드밴스드 패키징. 그리고 여기 또 CMP 많이 들어가죠. 화학기계적 연마 많이 들어갑니다. 구리 여기 채우고 TSV를 하면 구리 채우고 또 이런 거 많이 가공해 줘야 되죠. 네. 그리고 검사도 많이 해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 많이 필요한데, 그러면 오늘은 CMP 쪽으로 주목해보자 라는 거고요. 사실 CMP 쪽은 Applied Materials가 제일 잘합니다. Applied Materials 워낙 잘하는데, 혹시나 이제 국산화 쪽으로 기대를 하는 게 이제 케이씨텍 같은 회사들, 장비 회사죠. 네, CMP 장비 회사, 국내 유일의 CMP 장비 회사고, 그리고 여기 관련된 소재 부품 업체들, 그죠? 자, 장비는 케이씨텍입니다. 국내 유일인데 얘는 아직까지 200mm 웨이퍼 쪽으로 주로 하는 거고, 이게 어드밴스드 패키징 쪽으로 하려면 좀 열심히 노력해야 되죠. 물론 연구개발은 열심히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CMP 쪽에 슬러리, CMP 슬러리 쪽으로 하는 회사들, 이게 이제 화학기계적 연마니까 액체에다가 약간 알갱이 같은 것들, 그죠? 섞어서 하는 요런 케미칼 하는 회사가 동진쎄미켐, 솔브레인, 그리고 케이씨텍도 CMP 슬러리를 합니다. 장비도 하고 소재도 하는 거죠. 그리고 CMP 패드를 하는 회사가 있어요. 에프엔에스테크. 여기는 CMP 패드를 합니다. 최근에 CMP 패드를 주로 하는 회사가 이제 듀퐁이라는 회사인데 자꾸 공장이 불나고 있어요. 미국 공장에 특히나 계속 불이 나니까 요 에프엔에스테크는 CMP 패드를 삼성하고 손잡고 같이 요걸 재사용, 재활용 패드 쪽으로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좀 작은 회사긴 한데 오늘은 에프엔에스테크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에프엔에스테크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회사는 원래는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죠. 주로 뭐 세정 쪽, 그죠? 세정 쪽을 많이 하는 회사인데 어느새 소재하고 부품 쪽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소재 부품 쪽을 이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이쪽이 뭐냐? CMP 패드 같은 거 하고, 그리고 UV 램프 같은 거. 자, 이쪽이 꽤 매출이 많이 올라왔어요. 디스플레이 장비가 작년에 한 424억 했는데요. 올해는 아시겠죠? 가뭄이잖아요. 수주 가뭄이니까 지금 한 반토막 날 것 같습니다. 올해는 굉장히 안 좋고요. 대신에 소재 부품 쪽, 케이엔제이하고 비슷하죠. <laughs> 네, 케이엔제이도 장비도 안 좋고 소재 부품 쪽 이제 특히나 반도체 쪽, 그죠? 반도체 쪽이 좋아지는 그림이고, 이쪽이 매출이 작년에 252억 정도 했습니다. 요게 올해는 한 300억까지 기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를. 그러니까 CMP 패드하고 UV 램프 쪽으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요. 요게 작년 매출로 보면 CMP 패드 쪽이 22년 기준으로 보면 CMP 패드 쪽이 한 55억 했습니다. 55억 했고, 그리고 UV 램프 쪽이 한 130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한 6대 4 정도로 디스플레이, 여기는 이제 반도체 소재 쪽이었는데 올해는 4대 6으로 역전이 될 것 같아요. 그 말은 이제는 반도체 소재 부품 회사로 이제 인정받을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입니다. 자, 물론 실적은 지지부진합니다. 네, 작년 실적 한번 보면 작년이 매출이 676억, 영업이익은 58억 했고요. 네, 현재 시총은 작습니다. 760억. 그리고 23년 전망치는 매출 500억, 영업이익은 30억 정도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상반기까지는 거의 똔똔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1분기가 한 19억 적자 냈고 2분기가 20억 정도 흑자를 냈으니까 상반기에서 1억 이익 냈어요. <laughs> 근데 이런 회사가 변화하기 위한 성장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에프엔에스테크 같은 경우는요, CMP 패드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OLED 쪽에 마스크 부품하는 그 위폼스라는 회사도 인수를 했고요. 그리고 M&A를 통해서 계속해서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나가기 전에 간단히 홍보 말씀드리면 3기 실전 투자 스터디 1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네, 8월 중에 모집해서 9월 5일부터 첫 번째 강의가 시작되고 8주 동안 매주 주제가 달라져요. 실전 투자라서 주 단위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커리큘럼이 없어요. <laughs> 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상단에 꼭 신청해 주시면 좋겠고요. 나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